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의 이석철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이십 년째 근골격계 질환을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는 정형외과 전문의이자 여러분의 일상 속 통증 해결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허리를 펴려는데 뚝 소리가 나면서 찌릿하고 밤에는 무릎이 쑤셔서 뒤척이다가 잠을 설친 적. 병원에서는 퇴행성이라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그 고통을 안고 사는 건 결국 본인이지요. 저도 진료실에서 수없이 듣는 말입니다. 선생님, 약도 먹고 물리치료도 받는데 잠깐뿐이에요. 밤만 되면 또 쑤셔요. 그럴 때마다 저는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김 어르신, 이 방법을 해보셨어요? 매일 밤 삼 분만 이곳을 문질러 보세요. 약보다 빠르고 하루만 해도 다리가 가벼워질 겁니다. 그 이곳이 어디냐고요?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는지 먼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오랜 진료 경험 속에서 깨달았습니다. 통증의 팔십 퍼센트는 관절 자체보다 순환 문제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요. 무릎이 아파도 실제 원인은 허벅지 근육의 긴장일 수 있고 허리가 아파도 그 밑에 혈류가 막힌 탓일 수 있습니다. 즉, 근육과 혈관이 꽉 막혀 있으면 아무리 좋은 약을 써도 통증은 돌아옵니다. 그래서 저는 약보다 순환 회복에 집중합니다. 그 핵심이 바로 오늘 말씀드릴 이곳 자극법입니다. 얼마 전 진료실에 칠십이 세 이모 어르신이 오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밤에 다리가 저려서 잠을 못 자요. 무릎도 불편하고 자다 일어나면 허리가 뻣뻣해요. 검사 결과 특별한 염증이나 관절 손상은 없었지만 다리 근육이 돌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건 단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이모 어르신, 매일 잠자기 전에 삼 분만 종아리 뒤쪽 이 부위를 문질러 주세요. 세게가 아니라 따뜻하게 숨이 편해질 만큼만. 그 후 일주일 뒤 어르신이 다시 오셨습니다. 선생님, 신기해요. 밤에 다리 저림이 사라졌어요. 무릎도 덜 아파요. 그 말 듣는 순간 저는 속으로 확신했습니다. 몸의 회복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다. 다만 그 회복의 스위치를 켜주는 방법을 몰랐던 것뿐이죠. 이쯤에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삼 분 통증 완화 루틴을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하루 중 밤이 중요한 이유부터입니다. 우리 몸은 낮 동안 근육과 관절을 계속 사용하죠. 그러다 보니 미세한 염증과 긴장이 쌓입니다. 그런데 잠자기 전 이 긴장을 풀지 않으면 그 상태로 밤새 혈류가 막혀 통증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밤새 쑤셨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바로 잠자기 전 삼 분간의 이곳 자극법입니다. 이곳은 단순히 통증 부위가 아니라 전신 순환의 중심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여기를 자극하면 혈류가 허리에서 무릎, 발끝까지 한 번에 풀리죠. 그 부위가 바로 종아리 안쪽의 비복근과 가자미근 사이, 즉 우리가 흔히 장딴지 안쪽이라 부르는 곳입니다. 여기에는 하지 정맥과 림프 흐름의 중심이 되는 혈관들이 몰려있고 경혈로는 승산혈이 위치합니다. 동의보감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승산혈은 다리의 경련을 멈추게 하고 요통을 그치게 하며 온몸의 피를 잘 돌게 한다. 제가 이 부위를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허리 통증, 무릎 통증, 심지어 발저림까지 결국 이 혈류의 길이 막혀 생긴 겁니다. 그 길을 열어주는 게 바로 종아리 마사지입니다. 다만 그냥 주무르면 안 됩니다. 시간과 방향, 강도가 중요하죠. 시간은 잠들기 전 삼 분 혈류가 가장 느려질 때입니다. 방향은 위에서 아래로, 다시 아래에서 위로 반복 정맥 순환을 돕는 흐름이죠. 강도는 따뜻할 만큼만 너무 세면 근육이 오히려 경직됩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면 한밤에 통증이 놀랍도록 줄어듭니다. 저는 이 방법을 삼 분 종아리 순환 루틴이라 부릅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권한 후 이 주 만에 허리 무릎 통증이 절반 이하로 줄었다는 사례가 많습니다. 특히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께서 효과를 크게 느끼시죠. 다음은 이 자극법이 통증뿐 아니라 혈압 안정, 수면, 부종 완화에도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실제 따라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삼 분 루틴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처음 환자분께 적용해 본 건 십여 년 전, 당시 육십팔 세의 대전 김만수 어르신 때문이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평생 농사를 지어온 분이셨는데 무릎과 허리가 동시에 아팠어요. 진료실 의자에 앉아 한숨을 쉬시며 말씀하셨죠. 선생님, 밤마다 다리가 당기고 무릎이 시려서 잠을 못 자요. 약 먹어도 그때뿐이에요. 검사 결과 관절염이 있긴 했지만 수술이 필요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다리의 혈류 정체와 근육 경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 어르신께 이 삼 분 루틴을 알려드렸죠. 첫 번째 단계, 따뜻하게 열기. 잠자기 전 침대에 앉아 발을 편한 자세로 둡니다. 손으로 종아리 안쪽, 즉 장딴지 안쪽에 살짝 튀어나온 근육을 느껴보세요. 바로 그 안쪽 깊은 곳이 비복근과 가자미근이 만나는 지점, 즉 승산혈이 있는 부위입니다. 먼저 따뜻한 수건이나 손바닥 비비기로 종아리를 삼십 초 정도 덮여줍니다. 이건 단순한 예열이 아닙니다. 이 짧은 과정이 근육의 긴장을 풀고 혈관을 넓혀 혈류의 문을 여는 첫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 삼 분 순환 마사지. 손가락 전체를 사용해 종아리 안쪽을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밀어 올립니다. 힘을 주기보다는 근육을 누르는 느낌이 아니라 피를 올린다는 느낌으로요. 한번 올리고 다시 위에서 아래로 부드럽게 쓸어내립니다. 이 동작을 삼 분간 천천히 반복합니다. 처음엔 약간 시큰하거나 묵직할 수 있습니다. 그건 오히려 좋은 신호입니다. 막혀있던 혈류가 뚫리면서 생기는 정상 반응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호흡입니다. 깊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근육을 눌러주세요. 숨과 함께 혈류가 순환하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세 번째 단계 열 마무리. 삼 분이 끝나면 다시 한번 따뜻한 수건으로 감싸 일 분간 열을 유지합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다리가 놀랍도록 가볍게 느껴질 겁니다. 심지어 발끝까지 따뜻해지면서 수면 유도 효과도 함께 나타납니다. 김만수 어르신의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이 루틴을 꾸준히 하신 지 이 주쯤 되었을 때 어르신이 다시 병원에 오셨습니다. 선생님, 신기하게 밤에 쑤시던 게 없어졌어요. 무릎도 덜 뻣뻣하고 요즘은 잠도 푹 자요. 사실 그 변화는 단순한 마사지 효과가 아닙니다. 종아리는 우리 몸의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중요합니다. 혈액이 심장에서 발끝까지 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오려면 이 종아리 근육의 펌프 작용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근육이 약해져서 혈액이 아래에 고이고 순환이 정체됩니다. 그 결과로 무릎 통증, 다리 부종, 심하면 허리 통증까지 생깁니다. 즉, 종아리를 풀어주면 허리까지 좋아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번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나면 허리가 뻣뻣하고 무릎이 시큰하죠. 그때 다리를 주무르면 순간적으로 편안해지는 느낌이 납니다. 그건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 순환 회복의 시작 신호입니다. 이 원리를 이용한 게 바로 삼 분 루틴입니다. 저는 이걸 단순한 운동이나 마사지로 보지 않습니다. 몸의 순환 시스템을 리셋하는 의학적 자극법으로 봅니다. 사실 의사인 저도 예전엔 허리 통증으로 고생을 좀 했습니다. 하루 종일 진료하면서 서 있거나 구부정한 자세를 유지하다 보면 저녁이면 허리가 뻐근하고 다리가 퉁퉁 부었습니다. 그때부터 저 역시 환자분들께 권하던 이 방법을, 저는 의사지만 인간이기도 합니다. 하루 종일 진료실에 서서 환자를 보고 수술하고 상담하다 보면 허리와 무릎에 무리가 가죠. 어느 날 퇴근 후 샤워하다가 거울을 보는데 제 다리가 퉁퉁 부어 있는 겁니다. 무릎 주변은 단단하게 굳어 있었고 밤에 자려고 누워도 다리가 화끈거렸습니다. 내가 환자분들께 하던 그 조언을 나 자신은 안 하고 있었구나. 그 생각이 번쩍 들었죠. 그래서 그날부터 매일 밤 자기 전에 제 두 손으로 종아리 안쪽을 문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가볍게 했습니다. 하지만 삼 일째부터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밤에 다리 저림이 사라졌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허리가 부드러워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피로 회복이 아니라 몸 전체가 깨어나는 느낌이었습니다. 이후 저는 이 방법을 체계화했습니다. 환자들에게 단순히 문질러라가 아니라 언제, 얼마 동안, 어떤 방향으로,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를 세밀하게 알려드렸죠. 그때부터 제 진료실엔 변화가 생겼습니다. 무릎 통증으로 걷기 힘들다던 부산의 이영자 할머니, 밤마다 다리 쥐가 나서 잠을 설치시던 서울의 정순자 어르신, 모두 이, 삼 주 만에 통증이 반 이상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정순자 어르신의 사연이 특히 기억납니다. 선생님, 처음엔 믿지 않았어요. 그냥 다리 주무르는 게 뭐 대수냐 싶었죠. 그런데 정말로 밤에 쥐가 안 나요. 예전엔 자다 일어나서 벽을 잡고 울 정도였는데 요즘은 그게 없어졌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한 가지 확신을 더하게 됐습니다. 통증의 열쇠. 통증의 진짜 원인 막힌 길. 우리가 흔히 말하는 허리 통증, 무릎 통증, 다리 저림은 대부분 근육 속의 혈류 정체, 즉 막힌 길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허리 통증이 있을 때 엠알아이를 찍어도 이상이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통증의 근본은 뼈가 아니라 근육 내부의 미세순환 장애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종아리 안쪽의 승산혈 부위는 전신순환의 핵심 통로입니다. 여기가 막히면 허리 쪽으로 가는 혈류도 막히고 무릎까지 단단해지죠. 그래서 허리와 무릎은 늘 세트처럼 아픕니다. 이 부위를 열어주면 놀라운 변화가 나타납니다. 피가 돌면 근육이 풀리고 근육이 풀리면 신경 압박이 줄어들며 그 결과 통증이 사라집니다. 몸이 스스로 치유하는 자율순환 회복. 우리 몸은 원래 스스로 낫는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회복력이 떨어지는 이유는 혈류가 느려져서 영양과 산소가 필요한 곳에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임상에서 관찰한 바로는 매일 삼 분간 이 종아리 자극만 해도 혈류량이 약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는 가벼운 운동을 한 것과 비슷한 효과죠. 즉, 움직이지 않아도 순환이 살아나는 자가 회복 자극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수면 전자가 순환 운동이라 부릅니다. 누워서도 할 수 있고 부작용이 없으며 심지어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도 안전합니다. 칠십오 세 환자의 변화 지팡이를 버렸어요. 서울 은평구에 사는 칠십오 세 박영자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십 년 넘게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셨고 병원에서는 수술해야 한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수술이 두려워 미루시던 중 제 영상을 보고 병원에 찾아오셨죠. 선생님, 그냥 조금이라도 덜 아프게 해주세요. 저는 박할머니께 삼 분 루틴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하지만 꾸준히 이 주를 실천하시더니 계단을 잡지 않고 올라가 봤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그 후 한 달 뒤 진료실에 오신 할머니가 밝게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팡이를 버렸어요. 다리가 가벼워요. 밤에 푹 자요. 저는 그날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의학은 거창한 약보다 작은 습관 하나로 시작된다. 허리와 무릎 동시에 좋아지는 이유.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선생님, 왜 종아리를 문지르면 허리가 좋아지나요? 그 이유는 바로 혈액의 귀환 경로 때문입니다. 심장에서 발끝까지 내려간 혈액이 다시 올라올 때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하며 허리 쪽으로 밀어올립니다.
이 과정이 원활하면 허리 근육이 이완되고 척추 주변의 긴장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이 원리를 이용한 것이 삼 분 순환 루틴이죠. 즉, 종아리를 자극하면 허리, 무릎발이 동시에 회복되는 구조적 연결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운동이 힘드신 분일수록 이 삼 분 루틴부터 시작하세요. 이건 근육을 키우는 운동이 아니라 근육을 깨우는 회복 루틴이기 때문입니다. 종아리 자극이 수면 호르몬을 깨운다. 우리가 밤에 다리가 저리거나 쑤시거나 근육이 긴장되어 있으면 몸은 불안 신호를 보냅니다. 그 결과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몸이 깨어있는 상태로 유지되죠. 그래서 밤새 뒤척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종아리 마사지 루틴은 교감신경을 진정시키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합니다. 쉽게 말해 몸이 이제 쉴 시간이다라고 느끼게 만들어 멜라토닌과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실제로 일본 도쿄 의대 연구팀의 실험에 따르면 잠자기 전 종아리 자극을 삼 분간 한 그룹은 심박수가 안정되고 수면 유도 시간이 평균 이십오 퍼센트 단축됐다고 합니다. 즉, 이건 단순한 마사지가 아니라 신경 안정과 수면 회복을 동시에 돕는 과학적인 방법인 셈이죠. 부종이 사라지면 혈압이 내려간다. 종아리를 자극하면 림프와 정맥 순환이 활발해집니다. 특히 밤에 정체되어 있던 체액이 위로 이동하면서 다리의 부종이 줄고 심장으로 돌아가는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이건 곧 혈압 안정 효과로 이어집니다. 제가 실제로 진료했던 육십육 세의 박정수 어르신은 고혈압 약을 십 년째 복용 중이셨습니다. 그런데 저혈압 부작용이 생겨 고민하던 중 제가 알려드린 이 루틴을 매일 밤 실천하셨죠. 두 달 뒤 혈압 기록을 보니 약을 절반으로 줄였음에도 평균 백이십오에 팔십 밀리미터 머큐리로 안정되어 있었습니다. 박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혈압도 잡히고 밤에 다리 붓지도 않아요. 신기하게 머리까지 맑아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심장의 부담이 줄고 그 결과 혈압이 자연스럽게 안정되는 것입니다. 림프 순환이 살면 면역력도 살아난다. 림프는 우리 몸의 면역 하수도입니다. 노폐물과 염증물질을 운반하고 백혈구를 순환시켜 몸을 스스로 방어하게 돕죠. 종아리 안쪽에는 림프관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자극하면 전신 림프 흐름이 활성화되고 면역 기능이 강화됩니다. 실제로 만성피로, 냉한 체질, 자주 붓는 분들이 이 루틴을 꾸준히 하면 몸이 따뜻해졌다, 감기가 덜한다는 반응을 많이 보이십니다. 더 큰 효과를 주는 비밀 도구 테니스공 하나. 손으로 마사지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추천하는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테니스공 하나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침대에 앉은 상태에서 테니스공을 종아리 안쪽에 두고 살짝 굴려주면 됩니다. 처음에는 아플 수 있지만 삼 일만 지나면 통증이 풀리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때 포인트는 누르는 힘이 아니라 굴리는 리듬입니다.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근육 속 모세혈관이 자극되어 피가 따뜻하게 돌기 시작합니다. 이건 손으로 하는 마사지보다도 훨씬 깊은 근육층까지 자극할 수 있죠. 매일 밤 삼 분 인생이 달라진다. 저는 이 방법을 단순히 통증 완화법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건 몸의 엔진을 되살리는 루틴입니다. 순환이 좋아지면 산소가 늘고 산소가 늘면 세포가 깨어납니다. 그 결과 통증은 물론이고 피로, 수면, 면역, 심지어 기분까지 바뀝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몸 안에는 이미 최고의 치료제가 있습니다. 그걸 깨워주는 게 바로 이 삼 분입니다. 첫 번째 사례 육십팔 세 김영호 어르신, 계단이 두렵지 않아요. 김영호 어르신은 육십팔 세 은퇴 후 택배 상하차를 도우며 부업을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무릎이 시리고 계단 내려갈 때마다 덜컥거려요. 이게 첫 진료 때 하신 말씀입니다. 엠알아이상 큰 관절 손상은 없었지만 근육이 단단히 굳어 있었죠. 저는 김 어르신께 매일 밤 삼 분간 종아리 안쪽을 부드럽게 문지르도록 권했습니다. 한 달 후 어르신이 활짝 웃으며 오셨습니다. 선생님, 예전엔 계단 한 칸 한 칸 내려갈 때마다 숨을 참았는데 요즘은 그냥 쑥 내려가요. 밤에 쑤시던 다리도 이제는 편해요. 무릎 통증이 사라진 비결은 바로 혈류 회복과 근육 이완이었습니다. 통증의 원인은 나이가 아니라 막힘이었죠. 두 번째 사례 칠십사 세 최정순 할머니, 밤에 처음으로 꿀잠을 잤어요. 최 할머니는 늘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다리에서 열이 오르고 쥐가 나서 새벽마다 깨요. 약을 먹어도 소용없어요. 저는 불면증 약 대신 매일 밤 종아리 마사지 루틴을 처방했습니다. 처음엔 의심하셨죠. 다리 문지른다고 잠이 와요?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어제는 자다 한 번도 안 깼어요. 다리가 따뜻해서 오히려 기분이 좋아요. 그분은 그날 이후 매일 삼 분 루틴을 꾸준히 하셨고 지금은 수면제 없이도 일곱 시간 숙면을 하십니다. 이건 단순한 마사지 효과가 아니라 부교감신경 활성화와 말초 순환 개선으로 인한 신경 안정 효과입니다. 세 번째 사례 칠십 세 이춘자 어르신, 붓기 빠지고 혈압까지 내려갔어요. 이 어르신은 다리 부종이 심해 저녁이면 종아리가 손가락으로 눌러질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고혈압으로 약을 두 종류나 복용하고 계셨죠. 하지만 매일 밤 이 루틴을 실천한 지 두 달 뒤 혈압 수치가 안정되었고 부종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다리만 편해진 게 아니라 머리까지 맑아졌어요. 이 어르신은 지금까지도 하루도 빠짐없이 삼 분 종아리 순환을 이어오고 계십니다. 꾸준히 실천하는 습관화 비결 세 가지. 잠자리 루틴에 포함시키세요. 이를 닦고 불을 끄기 전 삼 분만 투자하세요. 몸은 반복되는 리듬을 기억합니다. 자기 전 종아리 문지르기가 숙면의 신호로 인식됩니다.
압박보다 온기를 느끼세요. 세게 문지를 필요가 없습니다. 손끝에 온기가 느껴질 만큼 부드럽게만 하세요. 강한 자극은 오히려 근육을 경직시킵니다. 효과를 기록하세요. 작은 수첩이나 메모에 오늘의 변화를 남겨보세요. 다리 따뜻함 삼 점 오 점, 통증 칠 점 사 점. 이런 기록이 쌓이면 뇌가 이건 효과 있다고 인식하면서 습관이 자동으로 자리 잡습니다. 하루 삼 분 하지만 평생의 변화. 여러분, 통증 없는 삶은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약이 아닌 내 손으로 내 몸을 회복시키는 시간을 매일 조금씩 만들어 보세요. 우리 몸은 스스로 낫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힘을 깨워주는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뵈며 깨달은 건 건강은 크고 거창한 변화보다 변화 통증이 사라지면 마음이 달라진다. 통증은 단순히 몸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밤마다 쑤시는 다리, 허리의 묵직한 통증은 삶의 의욕까지 갉아먹습니다. 그런데 통증이 줄어들면 신기하게도 표정이 바뀝니다. 실제로 칠십 대 초반의 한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선생님, 예전엔 하루 종일 찡그리고 살았어요. 그런데 요즘은 괜히 웃음이 나요. 아침에 일어날 때 통증이 없으니까 세상이 다르게 보여요. 통증이 사라지면 단순히 몸이 아니라 삶의 리듬이 회복됩니다. 사람은 통증 없이 걸을 수 있을 때 진짜 행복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변화 움직임이 자신감을 만든다. 무릎과 허리가 아프면 움직임이 줄어들고 움직임이 줄면 근육이 약해지고 결국 더 아파집니다. 이건 악순환의 고리입니다. 그런데 이 루틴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다리의 피로가 줄면서 스스로 움직이려는 마음이 생깁니다. 선생님, 요즘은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요. 마트에 가도 허리가 안 아파요. 이런 말씀을 듣는 게 제게는 가장 큰 보람입니다. 움직임은 약보다 강력한 치료제입니다. 몸이 스스로 움직이려면 그 첫걸음이 바로 통증 없는 다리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삼 분 종아리 루틴입니다. 변화 잠이 깊어지고 아침이 가벼워진다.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요즘은 밤에 다리가 따뜻해서 잠이 잘 와요. 이건 단순히 숙면의 효과를 넘어서 혈류가 살아나면 뇌로 가는 산소가 증가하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는 결과입니다. 수면이 깊어지면 면역력이 올라가고 낮 동안의 피로가 훨씬 덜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가볍고 허리가 부드럽게 느껴지는 순간, 그게 바로 회복의 증거입니다. 이석철 원장의 하루 삼 분 철학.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건강은 하루 삼 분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삼 분은 단순한 시간이 아닙니다. 내 몸을 들여다보고 돌보고 감사하는 시간입니다. 그 삼 분이 쌓여 일 년이 되고 십 년이 되고 결국 평생의 건강을 만듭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삼 분으로 뭐가 바뀌겠어요? 하지만 저는 단언합니다. 삼 분으로 인생이 바뀌는 분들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종아리 루틴은 그 출발점입니다. 여러분, 오늘 밤부터 실천해 보세요. 잠들기 전 조용히 두 손으로 종아리를 어루만져 주세요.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내 몸의 순환이 살아나고 통증이 줄고 무겁던 다리가 따뜻해질 것입니다. 그 순간 여러분의 몸은 스스로 말할 겁니다. 고마워요. 드디어 내가 숨을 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제를 한 번 더 정리하고 여러분이 이 삼 분 루틴을 꾸준히 실천할 수 있도록 동기와 방향을 확실히 잡아드리겠습니다. 통증은 몸의 경고이자 회복의 기회입니다. 허리와 무릎의 통증은 단순히 늙어서 생긴 문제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나를 돌봐달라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면 통증은 병이 되고 그 신호를 받아들이면 회복의 문이 열립니다. 많은 분들이 통증을 없애야 할 적으로 보지만 저는 오히려 몸이 살아있다는 증거로 봅니다. 우리가 그 신호를 이해하고 순환을 회복하면 몸은 스스로 낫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삼 분 루틴은 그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무리하지 않아도 돈이 들지 않아도 누구나 할 수 있는 몸의 자가치유 스위치입니다. 꾸준함은 약보다 강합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의사로 지내며 확신하게 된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루 삼 분의 꾸준함은 약 한 알보다 강하다. 한 번에 크게 바꾸려 하면 실패합니다. 하지만 하루 삼 분씩 삼십 일만 꾸준히 하면 몸은 반드시 변화를 보여줍니다. 피가 따뜻해지고 다리가 가벼워지고 무릎이 덜 시리고 밤에 푹 잠이 듭니다. 꾸준함이란 노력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이를 닦듯 잠자기 전 종아리를 문지르는 그 삼 분이 여러분의 몸을 다시 살아나게 할 것입니다. 시청자분들께 드리는 제 진심. 저는 매일 영상 촬영을 하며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는 단 한 분이라도 오늘 밤 통증 없이 주무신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여러분의 통증이 사라지고 걸음이 가벼워지고 하루가 편안해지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저 역시 의사이기 전에 한 사람의 남편이고 아들이며 나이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여러분의 고통을 이해합니다. 나도 저랬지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의 건강 루틴 예고. 이 삼 분 루틴을 바탕으로 허리 디스크 예방에 도움이 되는 오 분 스트레칭법, 그리고 무릎 연골을 지키는 아침 루틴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실천하면 밤엔 회복하고 낮엔 보호하는 완전한 관절 건강 습관이 완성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여정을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무리 메시지. 오늘 하루 잠자기 전 단 삼 분. 그 삼 분이 여러분의 통증 없는 내일을 만듭니다. 몸이 아프면 세상이 어둡게 느껴지지만 몸이 가벼워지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종아리에서부터 따뜻한 순환이 시작되길 바랍니다. 몸을 돌보는 일은 결국 자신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이 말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는 이십 년차 정형외과 전문의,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 친구 건강한 삶의 이석철이었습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따뜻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